천재반쥐 종무리님의 음, 음, 러브쉽과 롤러스케이트, 드고 우리가 이때도 쇼케이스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다음날에 었어요 음. <laughs> 어. 이제 빅톤 쇼케이스 갔다가 그 다음날이었는데 그다 다음날인가? 음. 꼭 하목! 아그막다 아, 음. 맞아 맞 그래서 백스테이지 가가지고 음. 사실 백스테이지 처음 가고 <laughs> 그래서 너무, 어떻게, 막, 만나면, 막, 너무, 음, 너무, 그래. 너무, 좋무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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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셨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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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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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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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이때 흥분 주간에 딱 마지막이 음. 백스테이지로 돼가지고, 무대가 너무 다 좋았어. 음. 옷도 너무 예쁘고, 유리님, 아, 유리님이 유리 유리. 제일 예쁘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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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 그때 우리가 앞에 좀 시간을 보내고 가느라고 음. 거기 쇼케이스 장에서 뮤비를 처음 봤는데 맞아, 맞아, 맞아. 뮤비가 너무 예뻐가지고 어, 딱 여름에 잘 어울리고 진짜. 시기도 너무 잘 맞았고 음. 곡도 너무 딱 경쾌하고 맞아. 유리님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고 <laughs> 그딱 시작 부분에 이거 뭐 이렇게 하다가 이러면서 시작하는 <laughs> <야. 웃음> 어, 게 응. 아니, 연기를 시한게 좋았다는 말씀을 드려요 아니 요새 연기가 또 맞아 화제야 그러니까 너무 연기를 잘 너무 잘하신다고 응. 아, 그리고 나 괘씸하고 연기가 눈물 연기를 음. 너무 잘하시더라고 아, 확실히 아, 이게 음. 좀 다른 얘기긴 하지 어, 그러니까 노래를 잘하시는 어. 분들은 노래도 일종의 연기이기 음. 때문에 감정 표현이 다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 역시 노래를 잘할까 연기를 너무 잘하신다이 <laughs> 작업 역시 좀 힘들었어. 우리가 되게 좀 음. 힘들었을 때, 네. 수정이 적지 않았어 아. 이때도. 수정도 많이 요구한 데다가 음. 거기다서 같은. 그래서 조금 쉽지 않은 과정이었다 맞아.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게 쉽지 않았던 만큼 되게 결과물이 결국은 맞아. 더 좋아진 게확 느껴져가지고. 아. 그래서 나는 이제 약간 그게 음. 생겼어서 근데 이제 수정이 유독 조고 많다 혹은 길다 조금 이게 진한것 응. 같다 응. 하면은 꼭 결과물 좋더라고 맞아. 뭐 그게 정방향으로 갈라고 응. 그렇게 또 응. 가게 되는 것 같은 되게 다들 너무 고전처럼 너무... 싹 잊죠 맞아 응. 그래서 응. 진짜 잊혀져 응. 응. 그래서 다들 세명다 너무 즐겁게 응. 만족스럽게 진짜 응. 맞아. 그 무대와 음악 여기를 응. 응. 다 정곡을 응. 맞아. 맞아 맞아 이게 한 앨범에 여러 곡으로 참여하면 더그 뿌듯함이 그, 그 곡수만큼 배가 되잖아 그래서 <laughs> 그래가지고 롤러 스케이트 수록곡도 응. 같이 참여를 하게 돼서 너무 너무 좋았던 앨범인데. 응. 롤러 스테이트 나는 이 노래가 특히 음. 조금 그 유리 님의 목소리가 그러니냥 음. 달콤하기만 음. 한건 아니고 음. 약간 달콤한 허스키한 게 살짝 섞여 가지고 이 노래가 조금냥 달콤한 게 아니라 되게 그루비한 것도 있고 음. 중간에 씽랩 같은 것도 어. 굉장히 어. 많고 음. 그, 그런게 유리 님 목소리랑 되게 잘 어울렸던 어. 거였던 것 같아요. 아, 이런 것도 가능하구나. 목소리도 목소리 여러 가지가 있어 음. 음. 내또 진짜 잘하는 거지. 응. 다들 다는 하죠. 응. 다음 앨범에서도 또 만나뵙게 되면. <laughs> 어, 맨날 그 연을 맺듯이 <laughs> <맨날 웃음> 한 번만 이 연을 맺으면 은 그냥 오, 그냥 가족 같아가지고. 어, 음. 우리 내적 친밀감이 음. 혼자 쫄해가지고기 음. 때문에 아티스트분들 음. 모르시겠지. 아니, <laughs> 유명은 <하죠>. 기억 <laughs> 못하실 <laughs> 수도 있는데, 우리한테, 어, 당키님 당연히 알더라고요. 나는 여기 이싫다요 아, 당연히 가져와서 보셨겠지, 이러면. <laughs> 응, 맞아. 그래서 다음번에도 만나면 좋겠다. 다에또 만나요. <laughs>